어쨌든 제 목표는 여기 이제 슈카월드에 나왔으니까 이천수 형님처럼 그 레알 소시에다드에 가서 그 인터뷰를 하셨잖아요.
음.
네네네.
오.
그다음 그 어딥니까?
여, 여기, 여기서 잘 보여주고
침착맨입니까? 어, 막 이거 여기를 아 진여 밟고 거길 가겠다고?
아, 잠시만요. 침착맨 발판이야? 구나.
여기서 플레이를 잘해서 침착맨으로
어떡해. 저 좀 같이.
어, 같이 가, 너도? <laughs> 야 너도?
어, 파, 화요일 여섯 시가 충주시 업로드.
어, 어 잠깐, 잠깐만 큰일 났다.
오, 오, 오.
업로드해야 돼요?
반응을 좀 봐야 되거든요.
아, 반응 봐야 돼. 아, 역시 자네
저,
어, 그래서 뭘 먼저 봐야 되냐.
유튜브구만. 공무원이 아니네 하는 게.
아, 나라, 나락을 갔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업로드하고 한
어, 잠깐만. 어, 나라가.
아니야.
번씩 이렇게 봐야 됩니다. 네.
어.
충주시도 나락이 있나?
아, 올라왔네, 올라왔네.
Not bad합니다.
아, not bad, not bad.
예, not bad. 아, 오늘 올린 거는 뉴진스의 그 뮤비를 저희가 이제 따라한 거예요.
응. 어, 어, 어. Super shy, super shy.
연출을. 아, 이티에이죠.
아, 이티에이. 어, 아, 나 이티에이, 나는
이티에이 뮤비를.
설마 본인이?
이티에이.
네.
본인이요. 저 누가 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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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춤을 춘 게 아니라 그 촬영자 컨셉이에요.
아, 야.
촬영자. 제가 춤을 춘 건 아니에요.
아, 어, 어,
이건 안 합니다.
아, 아,
네.
어, 어, 깜짝이야.
네.
아, 그렇죠.
어.
애플 광고 컨셉 맞습니다.
오!
아, 충주가 사과니까 사과 들고 이렇게 찍었나?
그건 이때 끝나고 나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아, 끝나고 나서.
네네.
어.
그래서 우리 충주맨님 시청자분들께 인사도 못 드리고 저희끼리 또 썰 풀고 있었는데.
아, 그렇네요. 누군지 다 아시잖아, 이제.
아, 뭐.
그렇죠.
굳이 설명이.
뭐 워낙 유명하고요.
네.
아, 그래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저 충주시 공무원입니다.
어.
현직 공무원이고요.
음.
충주를 홍보하고 있는 홍보맨이라고 합니다.
어.
네, 충주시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십시오.
오!
감사합니다.
아.
아, 역시 충주에 대한 언급을 빼놓지 않으시는.
이걸 안 하면 이제 과장님이
아, 그치.
<laughs> 너 거기 왜 갔다 왔어?
그치. 어, 그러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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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결제가
어, 그러니까, 예.
이게 일종의 일간 그 캐스트, 캐스트 같은 거죠.
나려면 꼭 충주 언급이. 어,
음, 음,
일캐.
게스트.
음, 음.
어.
제가 누구한테 들었어요.
응, 응.
충주시 대표 연예인이 누구냐?
어, 어.
그랬더니 홍보맨이래.
어, 그렇지.
<laughs> 그래서 내가 어?
충주시 하면 홍보맨 아닙니까?
연예인이었어?
어.
자, 충.
지금은 저기 서, 성웅이 형, 박성웅 형보다 제가 좀 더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어, 그러니까.
그렇죠?
유튜브 세상에서는 또 여기가 왔다.
음, 그러니까 이경영 선배 미치고
응. <laughs> 선배.
어.
성웅이 선배 바로 위신 거, 위, 위인 거죠, 제가.
어.
그래서
그 주무관님도 조금 친하면 바로 이제 성웅이 미치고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뭐 니위 데미.
그렇죠. 이제 다음 방송에서 이제 친하다고 하는 거지.
예.
아, 슈카!
아, 석, 석재가 뭐.
어.
야, 석재 아무것도 아니더라.
야, 슈카가 내 미치고, 아,
야, 내가 낫더라. 야, 내가 나. <laughs>
뭐
당황했어.
나도 강원도 사람이거든.
당황했어. 찐당했어.
강원도 정선, 정선.
우리 사장님
어, 진짜요?
그럼요.
찐당황했어.
오케이, 오케이.
혹시 그럼 정치 생각 있으세요?
무슨 소리예요 지금?
<laughs>
우리 사장님 보내려고 지금.
내가 내가 시장으로 간다. 시장님한테 혼나겠다.
어?
오, 오.
어? 어?
옆도시 시장일 수도 있죠.
아,
옆도시. 강원도 도시 많아요
그치.
음,
우리.
어, 네네네.
그럼
김진태 브이에스 슈카. 어디 자신 있으십니까? 아, <laughs>
김진태 씨가 누구? 누구예요? 아, 지금 그 하시는
어,
오, 아, 네네네네네.
분.
음.
저는 참고로 김선태입니다, 여러분. 김선태.
왜 우리 주로 이런 친구가 오나?
어, 너무 재밌네요.
조기령 브이에스 슈카 나왔네요.
조기룡 씨가 누구?
<laughs>
어, 충주시장님.
아, 시장님.
<laughs> 어,
아, 예, 예, 저희
아, 시장님.
어, 어, 음, 음.
아, 훌륭하신 분이죠.
잖아.
열심히 하시는 거죠?
열심히 하시. 사실 뭐 저한테 좀 업혀 가시는 듯한.
아하, 우리 시장님 나한테 업혀간다.
제가 이게 자전거가 있는데 두 명이 탈 수가 있어요.
어, 그럼. 네. 네.
근데 뒤에선 발을 안 구르고 있는 그런 느낌.
어, 그러면 전문 용어로는 짐이네요?
어떤?
아, 지미.
어.
아, 지미, 지미, 어, 지미.
지미, 지미. 어.
영어 이름이 지미일 수 있지.
<laughs> 어.
지...
아니, 충주시가 나, 낳은 고트. 스스로를 고트라고 칭하셨어요.
아, 맞습니다. 네.
<laughs> 자존감이 좀 높으신 편인 것 같아요. 약간 나 고트야.
그렇게 마음가짐을 갖지 않으면 유튜브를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음.
아.
실제로 그렇게 굳센 사람이 아니어도 좀 굳세져야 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오. 어. 아니, 엠비티아이 아이시던데.
전 아이에스티제이.
진짜 완전 집에만 있는 사람. 응, 응.
어, 저는 진짜 사람을 싫어합니다.
응, 응. 어, 사람들 싫어.
사람을 싫어하고요.
<laughs> 어떻게 홍보팀 어.
그 모르는 사람을 더 싫어하고
자네 왜 쳐다보나? 나 조용히 있었어.
좀 그런 게 있어요. 에, 엠비티아이 있으세요?
아, 나 이, 이, 있지 그러면.
<laughs>
사람이라면 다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거?
어.
어, 어떤 거죠, 엠비티아이?
E, 이엔에프피.
티제이? 에프피?
어, 여긴 약간 인싸.
이엔에프피.
전 진짜 안 맞거든요. 이엔에프피랑은 진짜 안 맞아요.
아, 나랑 안 맞는다고?
다른 건 다 돼. 다른 건 다 돼.
어?
이엔에프피는
이엔에프피 안 맞.
엄청 그 사람 면전에서 <laughs> 자네랑 자, 당신이랑은 안 맞아요 얘기하기 쉽지 않은데. 아,
아니,
어, 어.
안 맞습니까 우리?
아니, 형님은 너무 좋은데 너무
어, 어, 예.
어, 그치.
너무 좋고 제가 너무 팬인데
음, 음.
네.
그런 엠비티아이는 조금 약간 네,
어, 쉽지 않다.
아,
쉽지 않죠. 진짜 인싸시고 그죠?
제가
어.
이런.
인싸라고요?
아니, 근데 약간 제 생각에 엠비티아이를 본인이 하고 싶은 성격인 것 같아요. 원래는 아이인데 나 좀 인싸하고 싶어.
음.
그 뭔가 어, 인싸
인싸 호소인입니까?
어,
야, 야, 야,
호소인처럼.
그렇죠, 그렇죠.
어.
그것도 뭐야?
어, 그런 게 있어요.
응.
이게 질문이 있으면
응.
네.
내 모습이 아니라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을 상정해서 고르는 경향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뉴진스 찍은 겁니까?
네? 아, 이거를 저희가, 저는 직원이잖아요.
<clears throat> 아,
아,
저는 받아야 되거든요.
네네네.
<laughs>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래서 아,
뉴진스
<laughs>
아
그래서
어.
이엔에프피 너무 좋고요.
어.
충주시 애플 막 이걸로 이렇게.
아, 근데 진짜 저희 팀장님이랑 같이 방송을 하는 기분이라서. <laughs>
그 예전에 그것도 봤어요.
응.
그쵸, 그쵸.
수익 창출 안 했다며.
어, 그러니까.
아, 그쵸, 그쵸.
아직도 안 돼 있습니까?
창출은 했는데 수익 그걸 넣고 있지 않죠.
예.
수익을 받고 있진 않다.
네, 발생하고 있진 않아요.
응.
그리고 그거 혹시 받을 그 계좌가 없으면 저희 법인 계좌 있다 알려드리면.
응, 응.
아니 뭐 어차피 버리는 너 구글 주느니 외국 외국 기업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어?
외국 기업.
어,
외국 기업보다.
아, 근데 제가 이런 생각을 못했네요.
그쵸. 국내 기업 주는 게 나을 수 있어요.
혹시 페이백 같은 거는?
<coughs> 어 그거는 그 주,
<laughs>
카드가.
주차장에서 얘기하세요. 주차장에서. 그 충주 사과 박스 있지? 충, 충주 사과 박스 큰 걸로 사과
아, 네네네. 어어어.
주차장.
이야.
맛있으니까.
어, 기획, 촬영, 편집 아직도 지금 섭외 뭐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혼자 아직도 하시나요?
네, 혼자 하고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아이에스티제이기도 하고 좀 소극적인 편이라서 제가 먼저 제의를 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네. 어. 아, 음. 음.
어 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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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딱 한 번 있습니다. 딱 한 번. 일황이죠. 유튜브계 일황. 누, 누굴까요?
어. 신청.
누구한테 협업 요청을 한 번 한 적이 있어요.
아, 슈카, 슈카.
자네도 침착맨인가?
그렇죠. 네, 침착맨 형님한테.
자네.
왜냐면 우리 관계가 있어요.
<laughs> 어.
침착맨이랑 저랑 관계가 있어요.
오.
무슨 관계가 있어요?
어.
무슨 관계가?
일단 이, 이름이 이름
질투, 질투.
무슨 관계가 있어?
<laughs> 질투 이슈.
일단 이름에 맨이 들어가요. 맨이 들어가고 두 번째, 침착맨님께서 학교를 충주에서 나오셨습니다.
아, 어, 맞네. 맨, 맨 계보네.
그때 한 번 했는데 이제 좀 거절을 하셨더라고요.
어.
근데 역시 슈카월드가 보는 안목이 있는 것 같고
어, 어. 어. 음,
저희는 저희가 연락했죠?
너무 감동이었어요.
음, 음, 음.
너무 감동이었는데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저희가 딱딱.
좀 약간 늦, 늦은 것 같다고.
음, 음.
약간 늦게 섭외한 것 같다. 먼저 했어야 되는데
저희는 그 C는 안 보고 몸, 몸, 몸이 좀 컸을 때.
아, 네네네.
<laughs> 몸이 컸을 때.
아, 농사 짓는 스타일은 아니군요.
그때 예. 아예 농사는 아니고.
어,
그래서 근데 그 섭외하는 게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공무원분들 약간 출연 잘 안 해주실 것 같거든요. 좀 보수적이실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좀 슬픈 일인데요.
어.
진짜 섭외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나 같아도 안
진짜 섭외가 안 돼요.
어, 어디로?
나갈 것 같아.
충주시
충주시 거기요?
어.
유튜브에.
왜?
왜냐면 안 나와도 되잖아요. 자기가 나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응.
뭐 나갈 필요 없어도 뭐 유튜브라는 게 얼굴 알려 나가고.
그 슈카님처럼 얼굴을 알리고 싶어하는 사람이 공무원.
그러니까 이제 E, 이엔에프피가 이게 문제예요.
<laughs> 그치?
어? 왜, 왜,
문제야 이게.
왜냐면 세상이 다 자기
왜?
얼굴
위주로 돌아가.
아니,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맨날 맨날 그래. 얼굴 알리고 너, 너 좋잖아. 맨날 이래.
아니, 니니
<laughs> 너 좋잖아.
어, 어.
좋은
아니, 아니,
안 좋아.
거지.
나
아니, 안 좋아.
저 이 채널
안 좋아. 나는 내가 얼마나 포기하는 게
어, 네네네.
니니 좋으라고 해요.
많은데.
근데 어쨌든 출연을 안 하려고 해요.
알게 됩니다. 예. 어, 그러니까.
그래요?
근데 저라도 안 했을 거예요.
<laughs> 응, 응.
왜냐면 제가 만약에 다른 사람이 유튜브 했어. 그럼 나보고 출연하래. 안 했을 겁니다.
그치. 그치. 절대 안 하시지.
그래요?
안, 안 할 스타일이에요.
아이에스티제이는. 응, 응.
그럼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
아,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좀 적극, 적극성이 있어야지 좀 잘 되다 보니까 또 이런 대형 채널은 놓치기 쉽지 않죠.
어. 음. 음.
누가 슈카월드를 마다하겠습니까?
오, 대형 채널. 오, 대형 채널인데 에어컨 이슈가. <laughs>
저거 새, 새 거거든요, 나름.
제가 방송 경험은 조금 있는 편인데 이런 스튜디오는 또 처음인 것 같네요.
음. 와서 두리번 두리번 거리시더라고.
아, 처음, 처음에 이게 맞나 싶어가지고.
예, 아, 그쵸. 좀
아, 원룸이에요, 원룸.
어.
신림동 고시촌이 생각나는 미니 원룸이 쫙 있고 문을 열었더니 그
어, 그러니까
익숙하고
안에
아니 우리 <laughs>
약간 담배 연기 좀 스며 있을 것 같고 그 느낌. 바닥에 장판에 구멍 좀 나 있을 것 같고 그
아, 네네네.
그치,
느낌이잖아요.
어, 네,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그치.
예, 익숙하고
예. <clears throat>
네.
편안하고.
음.
어쨌든 제 목표는 여기 이제 슈카월드에 나왔으니까 이천수 형님처럼 그 레알 소시에다드에 가서 그 인터뷰를 하셨잖아요.
음.
네네네.
어.
그다음 그 어딥니까?
여, 여기, 여기서 잘 보여주고
침착맨입니까? 어, 막 이거 여기를 다 지려 밟고 거길 가겠다고?
아, 잠시만요. 침착맨 발판이야? 구나.
여기서 플레이를 잘해서 침착맨으로
어떡해. 저 좀 같이.
어, 같이 너도? <laughs> 야, 너도?
아무튼 우리 또 진짜 제가 너무 부러웠던 게 솔직히 유퀴즈 나온 거 이거 진짜 그게 슈카님도 못
나도 못 나가봤어.
유퀴즈 왜 안 나왔어요?
나왔거든요.
안 나갔다니요.
불러줘야 나가죠.
연락이 안 왔어, 연락이.
<laughs>
연락 안 왔어요? 아, 진짜 안 왔어요? 진짜 몰, 몰라, 몰라서 그래. 왔을 것 같은데? 근데 유퀴즈 컨셉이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진짜 잘 나가는 분들은 섭외를 잘 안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퀴즈. 어. 응, 응. 아, 오히려.
네.
침착맨도 나가던데? 걔는 들 나가서 들 나가서 아예 엠씨도 하던데?
여기 버튼이야. <laughs> 조심해주세요.
오, 이슈 있네.
어, 이슈 있어, 이슈 있어.
유키, 유퀴즈는 조금 더 감동이 필요해.
아, 너는 감동이 없어?
감동 스토리.
어, 저는 강도, 아, 그게 아니라 감동이 없다는 게 아니라 약간은 그 경쟁자들에 비해서 조금, 그러니까 너무 잘 된 케이스다 보니까 스토리텔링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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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텔링.
그러니까 형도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제 그 S 퇴사 뭐 이런 것도.
뭘 만들어? 아, 거기 퇴사하면서 눈물 좀
아, <laughs>
그렇지.
흘려주는 그런
근데
음,
스토리텔링.
더 있어야 돼.
할 수 있는데 더 만들어야 돼.
저, 저 피씨방에서 놀았어요.
어, 어, 어.
이거는 이제 그 감동을 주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죠.
약해, 약해, 약해. 어, 어.
그분들이 안 놀아서 그걸 모르는 거야. 거기 장난 아니에요, 거기.
그러니까 그게 왜 감동이야 이거지. 아니 근데 이 충주시 얘기가 나온 김에 삼십 몇만 명의 민원인을 상대하는 왜냐면 그 채널을 혼자 관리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럼 댓글도 다 본인이 확인하시고 응대도 하고 약간 민원인 상대하는 기분일 것 같은데. 응.
근데 여러분이 우려하시는 것보다 그렇게 민원이 많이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좀 그러니까 불쌍해 보이나 봐요.
어. 뭐가 불쌍해요. 잘 나가는데.
그 payback이 없으니까.
아, payback이 없어서.
아, 그거는 인정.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고생을 하고, 그러니까 평범한 공무원이 고생을 하는데 어쨌든 이제 뭐 그게 없으니까
음, 음, 음,
음,
그거에 대해서 좀 그게 스토리텔링이 돼서
음,
음.
막 뭐라고 못하는. 그러니까
음.
아, 오히려 나를
우리가
오히려
막아주는
그렇지,
어, 방패가 하나 있어.
쉴드.
그렇지.
쉴드.
봐봐, 슈카 형이 말실수를 하면
쉴드네. 어. 어, 어. 뭐야?
우와! 막, 이 새끼 그 돈 처먹고
어. <laughs>
와, 니 있는 것 같아요.
누가 지금 거기서. 하긴
어.
어.
생각해보니까 그걸로 만약에 이렇게 좀 거대한 경제적인 어떤 치료를 받았으면
음. 그러니까. 어.
그러면 이제
요 유퀴즈도 못 나갔을 것 같긴 합니다.
<laughs> 그, 그래.
유퀴즈가 아니라
감동이 없지. 감동이 없지.
<laughs> 감동을 순식간에 날아가 버리고.
<laughs> 감동. 그렇지.
어,
여러분
어,
어, 어.
보세요. 감동은 돈에서 나옵니다.
어, 그, 맞아.
어,
돈, 돈,
<laughs> 그래.
아.
돈이 많은 감동 보셨어요?
어, 어.
한 돈이 많은 감동 그런 거 없어요.
그래야 우리 사장님은 못 나가. 그래서. 어, 그러니까.
돈이 없어야 감동이 생깁니다.
언홀리 패러디. 저 그거 너무 좋아해요.
음.
그러니까 이거 있잖아요.
아.
나나나나 이거 좋아하는데 흰바오 새우소스 먹방 이것도 진짜 제 취향이고, 예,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약간 개인 홍보 채널.
아, 네. 그렇죠. 음, 음.
왜 자꾸 주무관님이 나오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꾸.
그럼 누가 나와 그러면?
근데 이제 내부 의견이 그런 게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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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저희를 비판하는 점이 반대로 제가 성공했던 이유거든요. 그래서 잘 된 거야.
어,
그래서.
내가 나와서 잘 된 거잖아.
어, 내 나 때문에 잘 된 거야, 이
내가.
<laughs> 야, 옥수수 뜯어서 잘 된 거라고.
녀석들아. 어, 어.
그 공식적으로 했으면 잘 됐겠어요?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오.
어.
양면성이 있는 거죠. 흥행은 잘 됐는데 사실 어떤 홍보나 이런 거에 한계가 존재하긴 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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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정보 전달을 많이 할 수 없고,
어, 그렇죠.
음, 음.
대신 이제 저는 마인드가 충주시만 알리자 이거야.
응, 어.
그러면
충주시가 뭐 하는지 세세하게 들어가기.
누가 관심 있어?
어, 그냥 충주시. 어, 심플, 심플, 심플.
나도 안 가요. 나도. 그냥 충주만 알리는 데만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응. 아. 근데 그 영상을 보면 약간 나 자신을 내려놓는다고 했나? 특히 아이에스티제이 이게 굉장히 어려운 숙제잖아요.
아, 저는 그 언홀리 홍보할 때 한 달 전부터 알았어요.
어. 어.
잘 될 걸.
아, 그게 톡이 와요?
아, 아 이건 백 퍼센트.
우와.
저희 앞으로 영상 만 영상 만들면 그거
왜냐면
어. 여기, 여기서 컨펌 받아야겠다.
보내서 결, 결, 결제 맡으세요.
어, 여기서 컨펌 받자, 컨펌 받자.
이 영상 결제 맡으세요.
<laughs> 선배님한테 컨펌 받자.
아 진짜 근데 진짜 알았거든요.
어.
백 퍼센트 알았는데 한 달 동안 안 올렸던 이유가 뭐냐면 하기가 싫어서.
아, 진짜요? 우와, 신기하다. 응, 응. 어, 어. 아, 이 모습이 나는 <laughs> 수치스러워.
그러니까 아이에스티제이여서 어, 나, 내가 이거를 나도 고상하게 형처럼 앉아서
어, 피피티 막
고상하게라니.
고상하게 앉아서 뭐
야, 머리 뒤집어 쓴 거 안 보여 지금?
하면서 경쟁아 말이야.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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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고, 고생하게란 고상하게라니. 야, 너 이거 야, 뭘 딸깍이야. 야, 딸깍 쉽지 않아요.
딸 딸 딸 딸깍 이렇게만 좋지.
어, 그치. 비주얼로 승부하는 거 아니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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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나도 그러고 싶은데 망설이고 망설이다 한 겁니다. 망설이고 망설이다가.
어. 하지만 잘 됐잖아.
어, 형, 약간 상처받은 것 같은데 형?
아니 아니
딸, 딸깍.
딸깍?
야, 딸깍이라니. 그거 딸깍이라니.
아, 근데 저도 사실 이 코믹스라는 채널을 짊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좀 선배님한테 조언을 구하고 싶은 게, 응, 응.
음, 음. 음. 근데 저, 저는 이 채널에 그러니까 어떤 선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하거든요.
오, 선 없어요.
선, 선 없어, 선 없어.
없어요?
예, 예.
네.
어, 진짜 없어요?
네.
막 아까 굉장히 초반에
뭔 얘기하려고?
<laughs> 뭔 얘기야?
막, 막 형 왔다 갔다 하던데 막
자네 뭔 얘기하려고?
어? 아, 아까
이렇게 하던데.
그건
그 잼버리,
어.
그건
잼버리 얘기 나왔어.
여러분, 그 잼버리가 왜 얘기가 나냐면 다른 게 아니라, 네, 저희, 저희가 이제 충주시에 잼버리 <laughs> 참가자분들이 오세요.
응. 아, 아까 그 얘기하다 우리 사담하다가 사담하다가. 어. 어. 어.
이제 충북, 충남, 서울, 경기로 저희가 이제 다 오거든요.
오! 어. 아.
그래서 칠레랑 일본 분들이 충주로 오게 돼
음.
오
있습니다.
오.
그래서 한 천 분 정도를 충주에서 수용해야 되는 거라서 지금 이제
그럼 공무원분들이 이제 난리 났겠네. 그죠? 어떡해.
아 이거 말을 해. 그래서 이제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깐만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충주에서 어 어디 갔어요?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예, 지금 뭐 잼버리 뭐 빨리 얘기하시고 들어가게. 하나, 둘, 셋.
성공적인 그 축제 개최를 응원하면서 어쨌든 이제 충주로 오는 건 사실이니까 어떤 관광지라든지 이런 거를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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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 저 그런 저, 어, 좋은 얘기입니다.
좋은 얘기예요? 아, 조, 좋은
좋은
아, 바로, 바로
얘기면 또
얘기라니까.
와야지. 따라.
잼버리의 성공적인 개최 저도 응원하지요.
<laughs> 그치.
충주시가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네.
나라 국가적 사업인데.
어. 우리 공무원분들
어, 좋습니다.
아유, 응원하지요.
진짜 화이팅 하셔야겠다.
그럼요.
충주를 이제 관광 투어를 프로그램 저희가 만들어야 되니까.
음, 음, 좋네요, 좋네요.
아.
예. 잼버리 원래 텐트 치고 그런 거잖아요. 충주시 옆에다가 텐트 친 다음에 낚싯대 하나씩 줘.
음. 음. 음.
아, 근데
어, 충주,
어,
좋습니다.
충주처럼.
어, 진짜 좋아요.
충주에 낚싯대 하나 주고 세월을 낚는 거지.
우리 K, K 낚시 좀 알려줘, K 낚시.
세월을. 니들이 동양의 사상을 알아? 낚시 바늘 다 펴주세요.
그치. 어.
그렇죠, 그렇죠.
다 펴준 다음에 그럼
잡을 생각이 없어, 애초에.
어, 다 찌랑, 찌랑 다 줘.
이게 세월을 낚는 거야.
어,
This is timing fishing. 오케이?
타이밍.
Time fishing, time
어,
어.
fishing.
어, 어.
도가적 사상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도가, 도가, 도교, 도교.
자, 봐라.
어, 어.
위에 달 하나, 호수에 달 하나, 어? Your eyes의 문 하나, 달 세
어. 어.
오, 세
개.
케이피씨, 케이피씨.
개네.
어, 술은 안 되고 사과 주스 하나 주면서 어, 달 세 개 이렇게.
어. 어, 사과 주스 좋다.
매콤한 사과의 맛을.
<laughs> 그러니.
그럼요, 하는 거지.
아니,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우리 공무원들이 없으면 진짜 돌아가기 힘들잖아요.
오.
진짜 일선에서 고생을 너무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앞에서.
네, 이게 보이지 않죠, 근데 사실.
음.
음.
그러니까. 뭐 자치단체나 제가 알기로는 정부 부처에서까지 스카웃이 들어왔는데 다 거절을 하셨다고.
맛. 네.
사기업뿐만 아니라, 예.
왔었어요?
아니, 그 원희룡 장관님께서
어디에서? 아니, 국토부로?
음.
그, 어, 국토부로 오라고 했는데 거절하셨어요.
소속을 국토교통부로 옮길 생각. 장관 특별보좌관 급수로 따지면 이 급도 가능하고 삼 급도 가능하고.
갈... 네, 저희가 왔었죠.
것 같아.
총으로는 다섯 번, 여섯 번?
그러면은 그겁니까?
여섯 번 온 것 같아요.
큰 집에서도 왔어요?
국토부 대변인?
그거 어디 그런 감히 그런
아, 청와대 대변인? 아, 국토부 대변인 그 양복 딱 입고 나와서 아, 아, 아.
그러시니까. 어.
하나 둘 하나 둘, 아, 자리에 앉으세요. 예.
어.
장관님 들어오십니다.
어, 어.
예. <laughs> 고기 기자? 어, 어디에요 출신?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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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합, 연합.
음.
어.
자, 순서 정해드릴게요. 여기 연합 한 분이랑 저기
<laughs> 어, 진짜. 어.
장관님 나오시겠습니다.
어. 아, 연습하신 거 아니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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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시려고.
대통령실에서 온 거 아닙니다, 여러분.
어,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니, 물어본 거야.
제가 지금, 지금, 지금 들어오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 근데 대통령실에서 오면
어, 그러니까, 어, 어. 어.
그 대통령실은 신분을 버리지 않고 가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아.
파견, 파견 형식으로.
아, 충주시 소속인데 파견으로?
아. 왜냐면 정권 바뀌면 또 나와야 되니까. <laughs> 아닌가?
어?
정권이 안 바뀔 수도 있고 바뀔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임기제 말고 그냥 정식 공무원으로 오라고 하는 데도 있긴 있었는데,
그러니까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수도 음, 음. 그러니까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사실 이게 충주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러니까 충주시 유튜브가 곧 저라고 생각하거든요.
응.
그러니까 이게 좀
음.
음.
충주시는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죠. 아닌가?
그렇다면 이제 굉장한 오판을 하고 있는 거죠. <laughs>
<laughs> 잘못 생각. 음, 음.
근데 어쨌든 충주 유튜브를 하는 동안은 제가 뭐 옮길 생각은 없습니다.
어.
어, 역시. 제가 보기에는 그 포상이나 금일봉 이런 게 없다고 저는 유튜브에서는 봤거든요.
네.
뭐 실상은 모르겠지만 상여가 막, 막, 쪼, 쪼, 막 이렇게 꽂혀.
음. 음, 음.
그러면은 내가 너무 신나가지고 막 하고 싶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게 없고 그냥 공무원 월급이야.
성공했잖아. 성공하면은 더 하고 싶고. 어, 재미, 재밌잖아요.
재미가 있어요. 어.
그래요?
재밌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잘하면 재밌어요.
어.
잘해서 재밌어요.
우리가 게임을 해도 여러분 롤 생각해 보세요.
아, 그래요? 어, 어.
내가 롤을 잘해.
<laughs> 어.
음.
그럼 재밌는 거야.
재밌어.
이 형이 왜 서울대 갔어요? 공부를 해.
공부가 재밌으니까?
잘해.
어.
그러니까 재밌는 거야. 근데 만약에 공부를 못해.
어, 어, 어. 안 하고, 어, 안 하고 싶지.
그러면 할 수가 없어. 왜? 재미가 없으니까.
어, 그건 맞아.
유튜브도 잘 되니까 좀 그거에 대한 재미가 있어요.
응, 응. 아, 그냥 뭔가 금융치료로 안 돼도 그냥.
음. 안 돼도 재미가 있고, 첫 번째로는.
<gasps> 오, 응, 응.
두 번째로는 약간 좀 애향심이 있습니다.
응, 응.
제가.
충주, 역시!
야!
아, 진짜, 진짜 좀 있어요.
역시!
고향이 어디예요?
충주. 제가 근데 그러니까 충주에 대한 인지도가 낮은 거, 물론 지금도 낮지만 그거에 대해 좀 약간 스트레스를 받았거든요.
응. 응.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 제가 해소하고 있잖아.
어.
그러니까 그게, 그게 좀
아.
음.
보람돼요. 아니,
근데 공무원은 어떻게 해야 인정을 받아요? 그러니까 돈을 벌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공무원은. 공무원이 인정받는 기준.
글쎄요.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걸 알면 내가 했지.
근데 이제 그건 있습니다. 이 조직에서 그러니까 꼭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거라고 생각하기보다 그렇게 좀 열심히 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어. <laughs> 어.
아마 슈카 형님도 그런 아부를 별로 좋아하진 않으시죠?
네.
저요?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잘해요.
<laughs>
제가 이거 술자리를 싫어해서 그렇지
어.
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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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뭐 나머지 오는 또 기가 막히죠.
어.
이게 또 예.
어. 아, 근데 직원들이 하는 거는 좋아하세요? 응.
직원들이 하는 거 봤을 때 누가 이렇게 누구는 이렇게 좀 잘해. 그걸 좋아하시나요?
이렇게 높아.
아니요, 별로. 저는 보여주는 걸 좋아합니다.
아, 숫자, 숫자.
음,
여기
어, 숫자.
숫자로 보여줘.
오로지 숫자야, 여기는. 어.
증권사 출신이잖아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하고 야근하고 밤을 새도.
<laughs> 프로합이네, 프로합. 역시, 역시.
우리 옛날에 저 트레이딩 룸에 써 있었어요. 수,
음.
아,
아니, 근데 저희는 사실 콘텐츠 회사잖아요.
숫자가 인격이다. 진짜 써 있었어요. 숫자가 인격이다 써 있었어요.
숫자가 인성이야.
어, 인성이야.
어.
<laughs> 잘 나오면 착해.
네, 네 인간성을 나타내는 거야.
<laughs>
그게 너의 사람의 가치고 그게 너의 모든 써 있다니까. 숫자가 인격이다.
어.
잘 나오면 착한 거지.
어,
그죠?
그치, 착한 거지.
근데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공무원은 이렇게 막 실적으로 보여준다기보다는 그런 어떤 태도나, 그러니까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있지만
음. 음, 음.
중요해요. 태도, 태도.
일을 대하는
아,
어.
태도가, 아, 이 사람은 진짜 좀 애정 있고 열심히
어.
네.
하는구나라는 게 비춰지면 좀 잘 되는
음.
저는 이게 칠십 퍼센트가 지금 말씀하신 그거라고 봅니다.
것 같긴 합니다. 음, 음.
그 일을 대하는 태도.
음.
레이드 공대 뛸 때도 똑같아요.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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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사람이 있어야 재밌어.
맞아, 맞아. 이,
어.
우리는 뭐 되지도 않는데 이거 뭐 하려고 하냐.
아, 초치는 사람보다.
어, 저, 한 명이 치면은 서른아홉 명이 기가 다 죽어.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제가 자료조사를 하고 깜짝 놀란 게 우리 주무관님께서 신림동 피씨방. 우리 어, 어, 슈카님 후배야.
자네가 제 후배라면서요.
제가 공팔 년 하반기부터 입성을 했습니다.
어. 어.
신림동에.
입성.
제가 공팔 년 하반기에 그 떠났죠. 네, 물려줬어요.
저기 그쵸.
물렸어요.
왕 자를 물려줬다.
근데 그게 이제 녹두거리 쪽이에요?
응.
네, 녹두거리 쪽.
닭강정 있는데?
네네네.
닭강정 쪽이에요, 피씨방? 어, 어, 거기가 이제
네네네네. 녹두거리.
<laughs> 역시.
메인입니다.
어.
음. 한 십몇 년이기 때문에 웬만한 데는 다 단골이었어요.
어.
그쵸, 그쵸. 아니 그렇게 돼요.
네, 웬만한 데는.
진짜.
아니, 한 곳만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왜, 왜, 왜 여러 개 다니지?
그러니까 왜 여러 개를 가야 되냐면 새 피씨방이 생깁니다.
예, 예, 예. 응, 응.
거기로 몰려요. 사람들이 쫙 몰려.
예, 예. 어, 어.
그리고 자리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음, 자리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아, 어.
저희 또 친구랑 같이 가지 않습니까?
어, 어, 어.
연결된 자리가 음.
어, 그렇죠. 이렇게 앉아야 되는데 네 명이 이렇게 앉아야 되는데
척하면 척이야.
둘,
세 자리야.
어.
아, 그쵸.
세 자리밖에 없어.
둘둘이거나 어.
<laughs> 둘, 어.
그러면 한 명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음. 아니, 왜 근데 그냥 피- 채팅으로 하면 안 돼요?
음, 옆에 앉아야죠. 말로 하는 것과 채팅은 완전 다르죠.
응, 응. 오.
예, 그 아, 그럼
어 이게 이, 이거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되지? 같이 있어야 돼.
어.
콘서트에 가지 말고 유튜브로 봐. 콘서트에 왜 가? 비싼 돈 내고.
그치 그치 그치.
유튜브 무한반복해요. 몇 시간씩 해.
그 사법고시 준비하셨, 그 몇 년 준비하셨어요, 그러면?
육 년 정도 준비했습니다.
사법시를 육 년을 준비했어요, 자네가?
응, 그때. 그,
야, 난 육 년 공대장 try 했는데.
아, 근데 이거는 어 굉, 굉장한 업적이에요.
어. 어. 어.
업적이 오십, 오십 인 공대장.
어. 아, 그러니까.
저는 시즌이 없었어요.
어. 그게 그렇게 대단한 건지 몰랐거든요?
저희 땐 십오 인 이런
어. 응.
그리고 좀 미안한 게 있었어.
어.
어떤 거?
고시생들이 우리 공대원에 많았는데 <laughs> 지금도 그게 좀 마음에 걸려요.
배려.
고시생인 걸 아는데 불러야 되잖아.
어.
아,
근데 아 근데 우리 사십 인인데 사제가 없거나 뭐 총기사가 없거나 그러면 불러야 되잖아.
공부해야 되는데, 여기. 어. 부르긴 해야 되는데.
근데 알아. 아, 그러니까 안 부르면 나중에 와, 와서 뭐라 그래.
불러요? 그럼 그때 불러? 어, 어, 어.
왜 공, 왜 자기 없이 시작했냐고.
공대원들이?
그래서 좀 미안, 미안했어요, 좀.
아니, 공부하고 있는 애를 지금.
아니 뭐 어떡하겠어. 자기가 부르라고 연락처 줬는데.
인생 몇 개를 날린 거야. 아, 정말.
조금, 조금 미안했습니다. 그래, 내 고시생 보면은 솔직히 좀 미안해. 나는 쳐놀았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근데
아, 그, 그 신림동이 반은 고시생이라.
음, 그러니까.
근데 그게 있어요. 그분들도 알았어.
어. 아, 진짜?
그분들도 내 인생 내 인생이 망해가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얘가.
왜냐면 알거든. 거기 있는 사람도 알아요. 모를 것 같지.
<coughs> 야, 나도 망했어, 나도. 괜찮아.
알아, 알아.
같이 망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십 명이 다 알아. 오십 명이.
<laughs>
어깨 걸고 우리는 뛰어들고 있었던 거야.
야, 야, 가자. 근데 마, 망하고 있는 걸 알아.
어, 어, 어,
바보들이 아닙니다. 다 아는데,
망했죠, 망했죠. 다 알지.
어. 얼마나 똑똑한데 고시 공부하시는 분들인데. 어.
아는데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게 그, 아, 그
중독이란 그런 거예요, 중독이란.
아니, 집에 가면 엄마 얼굴 보이고.
중독. 아니, 그, 엄마가 없었어요.
그 집에 안 갔어요. 네, 어, 집에 안 갔어요, 저는.
그, 아니, 그러니까 저, 저 충주에 있었죠.
어, 충주에 있었으니까.
엄마는 충주에 있었죠.
그러니까.
말 잘해, 엄마.
네, 주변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
주변이.
아니, 그러면은 그, 아니.
근데 왜 주제가 오늘 다 이런 얘기? <laughs> 저 모셔놓고 무슨 인생 폐인된 얘기 뭐 그런 거 좀 뭐 트렌드에 따라가는 얘기 없어요? 무슨
그 이경영 경영자들.
아, 경영자들.
어,
어.
저 이경영 선배님이 또 저희 충주 고등학교 출신이에요.
아, 충,
어,
네.
충주예요?
그래서 제가 그 성대모사를 좀 하고 싶은데
어. 아.
예, 여기까지.
실행시켜! 아, 용!